2024년 9월 23일 셀바스AI 차트 분석합니다. 이제 AI가 단물 다 빠졌나 봐요. 이게 이제 반등도 안 해요. <laughs> 자, 셀바스AI 여기서 올라갈 때 좋았죠. 예, 보통 테마주 세력주들은요, 이렇게 올라갈 때 각도를 직각으로 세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천천히 올라가면 개미들이 좀 생각해 볼 시간이 있을 텐데 이렇게 급등을 해버리면 너무 비싸져서 무서워서 못하죠. 그러다가 이게 꺾어지면 아유, 이거 고점보다 싸졌네 하고 사지만 아니에요. 주식은 등산과 같아요. 올라갈 때는 막 그 있잖아요. 인수봉 올라가듯이 바위타기 하고 올라갔죠. 어렵게 올라간 다음에 완만한 반대편 방향으로 서서히 내려오고 있는 형세입니다. 주식의 흐름은 마치 산을 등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완만하게 오르다가 직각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주식은 종잡을 수가 없어요. 다만 지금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이 5선이 아직도 아래로 꺾어지고 있어요. 여기 월봉이에요. 이거 초록색은 60선입니다. 60개월 선을 지켜주나 했는데 이것도 깰 것 같아요. 주가가 단기간에 이렇게 바닥에서 단기간에 원래 얘 주가는요 얼마야? 3,700원 정도가 제 가격이. 근데 10배 올랐잖아요. 10배 오르면 이제 제 자리로 내려옵니다. 급등하고 제자리로 내려오는데 적어도 2년에서 3년? 3년 걸려요. 3년. 시세 내고 1년, 2년, 3년 걸립니다. 얘는 아직도 더 내려올 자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게 장대 음봉이면요, 또 계속 장대 음봉이 만들어져요. 주봉도 보시면 제가 요때 분석하느라고 얘는 쌍봉 찍고 내려가는 차트다. 고양이다, 고양이. 지금도 이렇게 보면 흐름이 이렇게 크게 해서 볼까요? 흐름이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 내려가는 흐름. 여기 파랑선 20선이 중요합니다. 이거 황금선이라고 하는데 뭐 노랑선으로 바꾸면 황금선이죠. 20선 주봉 보세요. 주봉 여기 20선이 이게 저항의 그러니까 천정 역할, 유리천정 같이 깨기 힘든 이렇게 저항 역할을 합니다. 그쵸? 저항 못 올라와요. 저항, 저항. 그러더니 계속 떨어집니다. 얘는 5선도 이제 못 올라타고 내려가고, 주봉, 일봉 보시면 여전히 여기도 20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떨어집니다. 한번 이렇게 음봉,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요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면 다음 날도 음봉일 확률이 크다. 그래서 셀바스AI는 아직도 내려가고 있다. 매출하고 재무가 요때 작년에 좀 안 좋았네요. 올해는 어떨까요? 올해는 좀 괜찮아지고 있는데, 예, 어쨌거나 이것과 상관없이 주가가 그동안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회사의 펀더멘탈도 봐야 되지만, 이게 그러니까 뭐랄까 주가가 너무 급등하면은 결국 좀 얘가 결국 내려와요. 이격이 높아지면 결국 이격이 좁아지게 돼 있습니다. 셀바스AI는 지금도 저는 내려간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